오월 이십팔일 화요일 밤 열한 시 반 첫 콜 시작해요. <laughs> 야, 이거 뭐 거의 열두 시 다 돼서 나오는구만. 어디 한번 봅시다. 어, 오늘은 또 어떻게 하루가 또 풀릴지. 네, 안녕하세요. 출발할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동이 계속 안 되고 있죠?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언제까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고치기 전까지 안 될 듯. 야, 이 골목에 택시 한 대도 없어. 바쁘네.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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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길빵이야.
저기
응, 그래. 그래, 그래. 잘 생각했어. 콜도 바로 안 들어오네.
kakao t.
수내동, 분당이네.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중입니다.
수내동이에요? 네, 출발하겠습니다.
안전운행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야, 이거 콜 들어오는 걸 야간 모드가 있길래 야간 모드로 바꿔봤더니 검은색으로 들어오네. 나름 괜찮은데? 좋은데? 아, 답 안 나온다 여기 진짜. 씨. <laughs> 도망가자 강남, 도망가자 강남. 이야, 그 와중에 앞에 택시는 손님을 태우고 간단 말이야? 대박인데? 그 와중에 아니라 이 와중에? 아주 그냥 서울택시도 바글바글하고 아주 그냥. 어제 좀 그 백콜이, 백콜이라 하긴 좀 뭐하고 복귀콜이 좀 떨어지길래 아, 이거 한번 비벼볼까 했더니만 <laughs> 국물도 없네. 이럴 땐 잽싸게 도망가야죠. 그쵸? 그쵸?
kakao t.
야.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laughs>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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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잠시 후 정자동.
어떻게 유통하라는 거야? 이렇게 되면 또 얘기가 달라지지? 어? 타이밍 또 죽이네 또. 농수산물 유통센터에서 콜이 떨어진다고? 농수산물 유통센터는 또 처음 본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먹으면서 먹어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한 번 더 당기세요. 네, 안녕하세요.
운금 정산은 기존
이야, 빈차로 올라오는 것보다 훨씬 달달하네. 아주 그냥. 괜찮네. 어디 레이크 호텔 앞에 가가지고 삐대볼까? 방이동으로 바로 넘어갈까?
kakao t.
잠실 본동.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동네콜. 오케이, 오케이. 뭐, 안녕하세요.
택시라고 해요. 반대인가? 반대네. 막혀있는 거 보니까.
경로를 재검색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kakao t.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화양동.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흐이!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 설정한 오십 킬로미터
출발할게요. 여기요?
네.
아, 잠시만요. 좀 늦어가지고요. 앞으로 이렇게 갈게요.
자동차 사고 다발
네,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리보. 응. 젤리나 먹으면서 심심할 것 같아. 전체적으로 일이 없는 분위기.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일곱 대, 여덟 대, 아홉 대, 열 대, 열한 대, 열두 대, 열세 대. 건대 입구역에서 성수라인 열세 대 대기 중.
kakao t.
신림동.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야호! 딱 걸렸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안전운행을 위해
신림동이요?
네.
네.
출발하겠습니다.
네.
안전띠를 착 잠시
기사님, 방향제 뭐예요?
그니까.
너무 좋아요, 냄새.
그 방향제보다는 그 뒤에 비누하고
손님이 타셨구나.
응. 아, 기사님. 기사님 비누구나.
비누하고 그 향기 나는 양초들이 이렇게 한 바구니를 갖다 놨어요.
음,
음. 어, 냄새, 냄새 너무 좋은데?
향 너무 좋은데요?
택시 타면서 처음 맡아보는, 어.
어, 그니까. 택시 그렇게 타는데.
그니까.
그냥 우리나라에 없는 것들이라.
아, 진짜요?
어, 진짜요?
네.
어디에서 구해오신 거예요?
삼백 미터 앞
저 캘리포니아에서요. 캘리포니아하고 하와이.
아, 하와이.
<laughs> 냄새 너무 좋아. 그니까.
여기 내려드려요?
네.
네.
네. 네,
안녕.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네.
kakao t.
안녕하세요.
그래.
출발할게요.
네, 빨리 좀 가주세요.
백 미터 좌회전.
네.
나 배 아파요.
알겠습니다.
아, 배 아픈데 큰일 났네.
여기 왼쪽에 버거킹 화장실 있는데 다녀오실래요?
네, 잠깐만 갔다가.
다녀오실래요?
네.
어, 얼른 길 건너가세요. 그럼 잠시만요.
아니, 거기 화장실 있어요?
버거킹 안에 들어가면 왼쪽에 화장실 들어가는 입구 있어요.
네.
그 건물에 화장실인데 휴지 다 있으니까 얼른 갔다 오세요.
네. 기다려주세요.
네, 기다릴게요.
죄송합니다.
네.
손님이 똥 싸러 가네. 두 시 오 분. 내가 소변을 중간에 이제 보는 손님은 태운 적이 있어도 급하다고 해서 기다려줬거든. 아, 근데 똥 싸는 거 기다려주는 건 처음이다. 차에다가 지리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싸, 싸고 오라고 하는 게 낫지.
죄송합니다.
예.
화장실 갔다 왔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다행히 차에 묻힌 건 없네. <laughs> 혹시 모르니까 환기를. 예약차가 들어오는데 이 동네가 콜이 있는 동네거든. 어? 이 동네 콜 많아. 내가 좋아하는 이 서원동 왜 좋아하냐고? 콜이 많거든. 이 동네 콜이 은근히 많거든. 이번엔 스니커즈. <laughs> 일하러 나온 거 아니죠? 먹으러 나왔죠? 이 밥도, 와, 나 어제 집에 들어와가지고 아침도 먹고 그리고 점저도 먹고 점심 저녁 애매하게 걸쳐가지고 먹고, 그러니까 그 때만 되면 배가 고파. 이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 자주 먹으면 또 살찌는데 금방. 스니커즈도 양이 되게 줄은 것 같아. 좀 작아진 것 같아.
kakao t.
방배동.
가동 돌진콜을 수락하였습니다.
그렇지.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이런 콜을 노린 거거든. <laughs> 네, 안녕하세요. 출발했습니다.
안전. 잠시 후 목적지 도착 부근입니다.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kakao t.
강남구 논현로. 어디서? 서초동에서. 안녕하세요. 출발할게요. 올라가요?
네, 맞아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주 골목골목 택시들 난리 났네 아주. 뭐가 이렇게 재미없어? 뭐 온다는 뭐 계속 빛만 깜빡깜빡.
미사역 가나요?
미사역이요?
네.
네, 타세요.
미사
네.
미사 에스케이브이 원.
네, 이쪽으로.
직진으로요.
네, 여기 세워주시면 돼요.
저기요?
네.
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네, 한 번 더 당기시면 됩니다.
어, 예.
네, 안녕하세요.
Sorry for the noise, everybody. I'm sitting in the stairwell. I got kicked out of the conference room. Okay. <laughs> Yeah, everybody who um, is here, yeah, everybody who is here, just
kakao t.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둔촌동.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그런 거지 뭐. 코앞에 콜 주는 거지 뭐. 어, 택시 많이 빠졌네. 서울 택시가 없네. 네, 안녕하세요. 둔촌동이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출발할게요. 네.
잠시 후 목적지 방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볶이 하나 주세요. 콜이 안 울리잖아. 콜 안 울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잘 먹을게요. 잘 먹었습니다. 여봐, 여봐, 카카오만 손님 태우고 가잖아. 야, 벌써 날이 밝네. 날이 밝아와.
kakao t.
소공동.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소공동이야? 출발할게요.
죄송한데 빨리 좀.
빨리요? 알겠습니다.
왼쪽.
네, 안녕하세요. 이 동네에 있으면은 인공이 뜨던데, 이 시간에. 다섯 시인데. 딱 이 타임에 인공 가면 여섯 시. 그럼 아침 콜, 아침 비행기 손님들 딱 받아가지고 따당하고 그렇게 마무리하면 딱인데. 오늘 우버는 한 콜도 안 올렸어. 음, 블루두만 콜 받고 다니는구만. 아닌데, 일반도 받고 다니는데.
나만 못 받는 거였구만. 그렇군. <laughs> 나만 나가리였군. 어라? 여기 왜 이렇게 조용해? 어라? 어, 수요일이라 이거야? 어? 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야, 클럽, 클럽녀들이, 어? 클럽녀들, 클럽보이들. 화요일 밤엔 쉬니? 이 사람들이 everyday party, 어? 몰라? 뭐가 이렇게 한산해? 사람이 별로 없네. 거의 없네. 파리만 날리네. Everybody shut down. Traditional Turkish restaurant. What? Turkish restaurant?
kakao t.
화양동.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그렇지. 이런 거지. 우회전이면 바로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광진구요?
네, 화양동이요.
네.
출발할게요.
설마 이게 블랙박스인가? 그럴 리, 그럴 리는 전면을 찍는 게 없어가지고 블랙박스인 것 같은데.
도로주행 유튜브. 에이, 설마.
맞는데?
아니야, 그러면 메모리 차지 너무 심해.
여쭤볼까?
응.
기사님.
여성분이 맞아요.
네.
<laughs> 기사님 맞죠?
네, 굉장히 똑똑한.
도로주행 유튜브 하시죠?
네.
고멘나사이.
에이, 바보야.
아, 저 있네. 아, 저기 있었네.
그래, 바보야.
아,
<laughs>
감사합니다.
Damn it.
아, 고맙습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네, 안녕히 가겠습니다. <laughs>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kakao t.
구리 동구동? 아, 진짜. 퇴근을 못하게 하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회전이요?
아, 여기서 내릴게요.
아, 여기서 내리신다고요?
좌회전입니다.
네.
네, 수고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kakao t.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용산구 청파로.
종료합니다.
용산이요, 청파로.
저 이렇게 큰 차 안 불렀는데요.
안전운행을 위해 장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
똑같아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심
용산구 청파로 맞죠?
네. 아빠 고양이는
네.
재작년에.
종료되었습니다.
아저씨, 저 원래 여기 올 때
네. 네.
안 돼요. 올 때 추가 요금 항상 드리거든요.
추가 요금 없는데요, 여기는?
안, 추가 요금 제가 드릴게요. 여기 찍으시면 돼요.
아,
추가 요금에.
얼마를 지급할까요?
통행료 말고요.
네.
추가 요금이요?
추가 요금.
네.
예, 그 오천 원.
아, 오천 원이요?
예, 해주시면 돼요. 왜냐면 여기 골목이라서.
감사합니다. 네. 아, 통행료 말고 추가 요금이 지킬 수가 있구나.
kakao t.
도곡동. 야, 좋다 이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복귀콜이네. 안녕하세요. 도곡동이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네.
일로 들어가면 되죠?
손님이
네.
네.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여기요?
네.
안내를 종료합니다.
안녕하세요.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kakao t.
아, 순간 오금동이라서 살짝 땡기긴 했는데 그냥 가야지. 너무 막혀. 언제 유턴해. 오우 쉣. 차 막혀가지고 도저히 충효소 갈 용기가 안 난다. <laughs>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그래도 막판에 구리 갔다가 구리에서 청파동 갔다가 청파동에서 다시 또 양재까지 넘어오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 차도 그렇게 막힌 것도 아니고 초저녁에 일찍 나와서 다니는 것보다 덜 막힌 것 같아. 오늘은 이렇게 끝! 바이바이! 바이바이 마! 콩싸오! 등누이!